안녕하세요. 정유지입니다.
돌아오는 하루 고여가는 계절 넘어 이곳을 다가도 낯선 길을 걷다
네, 제가 시즌 원에 이어서 시즌 쓰리까지 오에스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오에스티는 시즌 원과 다르게 굉장히 발라드예요. 굉장히 슬픈 발라드?
이게 끝이기를 괜찮아지기를 바랄수록 간절해져요.
그리고 굉장히 슬픈 장면에 나올 거라고 제가 조금 들은 것 같기도 한데, 네, 어, 제 노래와 함께 드라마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사랑
그리고 가끔씩 우울하고 슬플 때 제 노래도 같이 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니라면 이렇게나 아프지도 않겠죠. 그저 흩어진 꿈이라면 나 아직도 깊은 밤을 홀로.
제가 생각할 때는 가사가 굉장히 슬픈데요. 그리고 멜로디도 좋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멜로디가 어렵지 않아서 한번 들으면 따라 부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늦은 새벽 아침 떠오르는 약속한 조각 미련처럼 남아 이젠 버리기를 잊을 수 있기를 바랄수록 간절해져요. 사랑 아니라면
이번에 시즌 쓰리 오에스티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너무 좋고요.
아프지도 않겠죠.
드라마 많이 많이 봐주시고 저의 오에스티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저
지금까지 정유지였습니다.
흩어진 꿈이라.